네, 안녕하십니까. 석봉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요즘 감기가 많이 돌고 있는데요. 독감도 좀 조금씩 돌고 있습니다. 다들 감기 안 걸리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는지요? 감기도 제법 많이 돌아요. 그리고 지금 주의보가 돈 지가 좀 제법 됐는데 이번 주 들어서 제법 많이 유행하는 것 같습니다. 독감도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은 좀 피하고 들은 잘 아실 것 같고요. 저도 몸이 좀 안 좋아서 좀 독감 검사를 좀 했습니다. 했는데 몸살이 좀 심하게 며칠 전에 오고 해가지고 했습니다. 저는 다행히 독감은 나오진 않았는데 원래 이렇게 하면은 A형, B형이고 독감 간이 검사 키트인데요. 이렇게 하면 A형, B형이 나오는데 이렇게 한 줄씩 그으면은 정상입니다. 정상이고 요 한 줄이 더 끄이게 되면은 양성인 것이고요. 이분은 보면은 이분은 엄마 한 가족, 이분과 이분 한 가족인데 엄마가 이렇게 확실하게 A형 양성입니다. A형 양성, A형 양성이었고 엄마가 증상이 되게 심했어요. 엄마가 먼저 그랬고 딸이 그 다음날 독감이 왔지요. 가까이 보니까 좀 보이죠. 흐릿하게. 여기도 양성입니다. 여기도 흐릿하지만은 양성이에요. 타미플루 처방받아서 치료를 했습니다. 아마 타미플루 복용하고 하면 잘 치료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요 경우는 약간 몸살 있었던 분인데 정상으로 나왔고요. 열도 약간 있었지만 정상이었고 예방접종을 한 분이었습니다. 정상으로 나왔고 이분은 30대 남자인데 또 저명하게 이렇게 독감으로 나왔습니다. 독감으로 나왔고 타미플루도 복용을 하였는데 워낙 증상이 심해서 타미플루 복용에도 바로 호전이 되지 않아서 수액 치료도 같이 했습니다. 간혹 좀 여유가 된다면은 보통 보험되는 약에 주는 타미플루가 있고요. 경구약으로. 여유가 된다면 보험이 안 되지만은 타미플루 주사제가 있습니다. 페라미플루라고 있는데 이게 경구약에 비해서 먹는 약에 비해서 한 1일이나 2일 정도 효과가 더 빠를 겁니다. 아마 아주 주사 다 맞고 나면은 환자가 조금 훨씬 좋아진 기분, 아주 해피한 표정을 짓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하여튼 효과가 하루나 이틀 정도 증상을 더 당겨주는, 증상의 호전을 당겨주는 것 같아요. 페라미플루라는 게 있습니다. 여유가 되는 분들은 그런 걸 맞을 수 있겠고, 뭐 안 되면은 뭐 보험되는 타미플루만 해도 어느 정도 되는데, 많이 심한 경우에는 어떤 경우에는 페라미플루가 도움이 많이 되긴 도움이 됩니다. 그것도 환자 좀 case by case고, 증상이 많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뭐 좀 타미플루만으로도 좀 충분하고요. 증상이 좀 있으면 수액 치료도 같이 하면은 도움을 더 많이 받을 때가 있습니다. 요즘 감기가 늘었다는 게 확실히 제가 지하철로 출근하는데 지하철로 출근해보면 이 환자분들 기침 소리가 들려요. 기침 소리가. 뭐 재채기가 아니고요. 뭐 환절기 때 재채기 아니고 기침 소리가 들리고 뭐 좀 아파하는 모습 그런 걸 볼 수가 있는데, 일단 기침 소리가 여기저기 몇 군데서 이래 들리는 그런 횟수가 증가되어 있으면, 아, 감기가 좀 유행하고 있구나, 아, 독감이 이제 유행하고 있구나, 그런 몸소 좀 간접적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올해는 독감이 좀 늦게 유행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학생들 시험 기간을 좀 피해서 전파력, 뭐 전달력이 좀 폭발적인데 시험 기간을 피해서 이렇게 뜨문뜨문 좀 발생하고 있는데, 지금 하여튼 요번 주에 좀 많이 좀 피크인 것 같아요. 좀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. 저희 병원에 이 정도 오면은 뭐 다른 병원에는 아마 좀 더 훨씬 많이 오실 것 같고요. 아마 요번 주에 독감 환자들이 많이 오고 계시는데, 월마도지나 영화관 같은 많이 사람들이 군집한 곳에서 또 독감이 좀 많이 전파되는 그런 영향이 있지 않을까 좀 우려됩니다. 좀 미리미리 미연에 잘 준비하시고 마스크 잘 착용하시고 손발 잘 씻으시고 개인 위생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감기 조심하시고 독감 조심하시고 겨울철 건강하게 잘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